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HMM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 하림이 HMM을 인수하려다가 여러 가지 여건이 맞지 않아서 결국 실패했습니다. 인수하기 전에, 즉 인수결정이 내려지기 전에 하림이 철회했던 그 조건들을 인수가, 그러니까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이후에 그 조건들을 다시 들고 나오면서 이 주채권은행이자 주채권자인 산업은행에 좀 뭐랄까요, 화를 돋구게 됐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M&A를 할 때 그 다른 경쟁자들과 경쟁을 할 때 내세운 조건에서 우선 협상자가 됐을 때 바꿀 수 있는 또 개선할 수 있는 조건의 정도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하림이 요구한 것은 이 100% 소송이 들어올 만한 요구 조건들을 내놨죠. 당연히 산업은행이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딜을 깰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는 그 HMM의 기본적인 가치가 지난해까지만 해도 이게 10조 원이 넘는다고 말이 나왔었는데 요번에 하림이 인수하기에는 한 6조 원 정도의 인수를 하게 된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HMM은 그 작년 그 회계상 약 한 13조 원대 현금을 쥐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 회사를 단돈 6조 원에 산다는 건 6조 원 놓고 13조 원을 가져가기 때문에 남는 장사죠. 그러니까 HMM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하림이 인수하기에는 너무 등치가 큰 회사였던 겁니다. 요번에 딜을 하게 되면 산업은행이 그 HMM의 매각 가격을 7조 원 이상으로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작년과 올해의 매각 조건에서 여러 가지 여건이 달라져서 HMM의 몸값이 더 올라간 상태에서 딜을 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HMM은 기본적으로 컨테이너사 위주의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라고 SCFI라는 지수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올라가면 이 HMM 지수도, 그러니까 주가도 이 실적이 좋아질 걸 선반영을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이 SCFI라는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내려가면 그만큼 실적이 나빠질 거기 때문에 HMM 주가도 내려가는 그런 동향성을 보이고 있죠. 작년 실적을, 아직 1분기 실적이 안 나와서 작년 실적을 놓고 볼 때 그 예년보다 실적이 굉장히 나빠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 작년 이 M&A에서 몸값이 6조 원대로 떨어지게 된 거죠. 6조 원 초반대로. 실제로 이 회사를 매각하면 그 전까지만 해도 한 10조 원 정도의 몸값은 있다는 말이 나왔고, 그것 때문에도 우리나라 그 5대 재벌들이 처음에 인수하기를 망설였죠. 왜냐면 10조 원이라는 돈이 그 적은 돈도 아니고, 이 운임, 그러니까 해상 운임이라는 게 항상 이 계절적 또 여러 가지 여건에 의해서 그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온다고 보기도 좀 어려운 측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잘 그 5대 재벌로 나서지 않았고 한참 밑에 하림이 뛰어들어서 이걸 인수하겠다고 했으니 재계에서 솔직히 고운 눈을 안 봤죠. 네. 자, 일단은 그 HMM은 우리나라 1등 해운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수익을 내고 또 이 1등 해운사다 보니 나름대로 이 시장 점유율도 그 다른 경쟁사보다 훨씬 더 앞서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현금 보유량이 꽤 되는 거죠. 그리고 산업은행과 지금 5% 이상 주주로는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있는데요. 요번에 경영권 매각하는 게 한국산업은행 지분과 한국해양진흥공사에 갖고 있는 지분을 모두 합찬 수량만큼을 이제 매각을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인수하는 쪽에서는 50% 이상을 안정적으로 경영권을 가져갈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공적자금 회수율도 지금 6조 원 이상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간 돈들은 대부분 다 회수가 가능한 쪽으로 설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매각 딜 조건이 말이죠. 근데 이제 요번에 이 하림과의 경영권, 그러니까 매각 협상이 깨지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보시게 되면 HMM이 미상환 신종 자본증권이라고 해서 CB와 BW를 발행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게 그 2조 6,800억 정도 되는 규모인데 적지 않은 지분이고, 이걸 그 KDB 산업은행과 한국해양진흥공사가 대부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인수자가 인수한 이후로 한 3년 안에 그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시장에다가 주가 올랐을 때 팔면 그동안 공적자금 플러스 알파를 회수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이익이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재정적으로는 테크니컬 디폴트 상태랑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정부가 하는 일 외에는 복지제도마저 줄일 수밖에 없을 정도로 재정적으로 쪼달려 있는 상황이죠. 올 상반기에만 벌써 70조 원이 넘는 돈이 빵꾸가 났다고 그러니까 그 기술적으로 그 윤석열 정부는 그 테크니컬 디폴트 상태라고 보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정부가 갖고 있는 이런 자산들을 매각을 해서 그 돈으로 정부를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HMM을 가급적이면 비싼 가격에 팔려고 할 겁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상하이 운임지수가 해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지금 고개를 쳐들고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MM의 주가도 지금 오르는 그런 측면이 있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항상 이 컨테이너선들은 컨테이너 운임 지수에 연동이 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주가의 방향을 정해주는 선행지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HMM의 지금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컨테이너 운임을 대부분 다 달러 베이스로 결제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MM은 대부분 달러로 돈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환차익을 볼 수가 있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환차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원화 가치가 약하고 달러가 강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HMM은 환차익을 볼 가능성이 큰 것이죠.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HMM이 연초에 작년 연말에 경영권 매각을 할 때 매각 바람을 타고 주가가 급등했다가 HMM과 매각 딜이 깨지면서 처음 M&A deal 바람이 불 때 첫 위치로 돌아와 버렸죠. 산업은행이 곧바로 경영권 매각에 재착수한다고 그랬지만 이 실제로 지금 딜이 깨지자마자 하림 쪽도 그렇고 이 딜을 정리하는 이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냉각기를 가졌고 조만간 산업은행이 다시 매각을 위한 공고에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HMM의 주가는 작년 실적을 놓고 봤을 때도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고 또 최근 들어서 달러가 강하면서 이 회사가 환차익을 보기 때문에 올 1분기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중동 위기 때문에 컨테이너 해운 운임 지수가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HMM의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죠. 그런 운임 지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HMM은 향후 원달러 환율과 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그리고 이 산업은행에 의한 M&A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호재성 재료들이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HMM의 주가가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며 갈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잘 유념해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